공기나 수분, 이물질들이 전부 다 탱크로 한번 귀환을 하게 되고 그것들이 걸러지면서 순수하게 깨끗한 유압유만 공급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게 되었을 때에 작업을 시작을 하시는 건데, 작업을 시작하실 때도 악셀레다를 끝까지 막 와 올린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, 그거 잘못된 거죠. 익숙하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작업도 경부하부터 시작을 해서 이, 삼 분 정도 악셀레다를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다시 또 중부하 정도로 올려주셔서 이, 삼 분 정도를 지난 다음에 고부하로 올리신 다음에 끝까지 한번 내렸다가 천천히 당겨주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로가 올라가는데, 갑작스럽게 당기게 되면 수로가 올라가다 말아요. 이유가 뭐겠어요? 이게 또 케이블식이거든요. 여러분들 사이드 채우시잖아요. 그죠? 사이드를 쓰시다 보면 처음에는 자, 두 개, 세 개 딱딱딱 올라가면서 사이드가 딱 채워지는데 몇 달 쓰다 보면 이제 일곱 개, 여덟 개 올라가고.